아니 무서워 죽겠어. 쟤 맨날 나만 봐. 아... 저 아까 아까 잤어요. 아까. 기분 좋은 날은 늘 그렇게 딱 맞아들어. 하고 싶 뭐해? <laughs> 그것도 애매한 게 없지. 야 어떡해. 살려줘. 살려줘.
잘 죽어.
살려줘. 봐봐 이. 나 보자마자 온다고 그냥. 아 진짜 시그마 씨. 살려주세요. 야, 야, 아나님.
열 안 돼, 벽 때문에.
조심해.
뽕 줄게, 잡아.
아, 그래. 야, 살려줘. 살려줘.
재웠어, 재웠어.
꺼져. 잘 가.
나이스.
<laughs> 뭐야? 뭔데 여기? 우연이겠지? 아니 우연이겠지?
우연이다, 진짜. 두 번이나 그러네.
아, 야, 아, 개빡치네. 시그마 피해. 음, 열받아.
집.
야, 미쳤냐 진짜 시그마? 음, 야, 미쳤냐고 시그마님. 아, 진짜 왜 그러냐고. 아! 뒤에 뭐 있지 않나요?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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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컴, 컴, 컴. 뭐야?
해줘.
어, 뭐야? 야, 얘 뭔데? 씨. 이건 백혜님 여기.
둘짤.
아니.
<laughs> 아, 얘 진짜 나한테 왜 그러는 거야?
컷,
반가워.
어, 어.
겐지 컷,
아니, 이게 잠시만.
아나 컷,
잠시만. 어.
겐지 컷,
아니, 왜 맞추지도 못하고 아무도 안 죽냐고, 우리 팀은.
아나 컷.
응, 어, 응, 어.
뒤에 루슈.
언니. 그거, 님, 님, 님.
뭐야 이게?
좋다. 아, 조, 조졌다, 이거, 씨. 아니!
아직 당신이 필요합니다.
정말.
뭐야, 왜 게임 안 끝나?
야, 넌 뒤졌어. 일로 와. 아니야, 이거 아니야. 야, 어딨어. 야. <laughs> 이리 오라고.
뒤에 겐지 있는데?
이리 오라고, 루슈. 루슈, 이리 오라고. 와!
잘 가요.
잘 가게 뭘 잘 가.
괜찮아. 그 정도는 안 돼.
안 돼. 미쳤나?
오?
깜짝이야. 오. 에헤.
저를 자르네.
에헤. 아싸!
우리 팀 겐지 어디 갔어?
아싸!
아,
너무 무서운 거 아니야, 정말? 응? 아니, 이게 바보다, 진짜.
뒤에 트레.
무서워요. 트레가 와요. 아! 죽어라. 잘 가라. 어? 뭐야, 얘. 말이 돼? 말이 돼?
아이고.
말 안 돼, 진짜. 어, 어. 아, 어, 살려줘. 아, 쟤 왜 저러지, 맨날? <laughs> 따콩! 윤성구?
이것도 너프해 보시지.
<laughs>
가자 가자 가자.
이것도 너프해 보시지.
안녕하세요? <laughs> 얘 말고 시그마 재우라니까는. 오, 미친 아 진짜. 아, 아, 아키텍트 존나 싫어. <laughs> 원탱인제 누가 죄인인가? 아, 또 있어.
너무 슬프다.
개빡쳐. 님 제발 시그마 시그마 하지마. 잘못했어. 언니. 아이 진짜 개빡쳐. 비교야 힘짜다. 아키텍트 밀어버려요. 나이스. 뭘 good이야 진짜. 아, 나, 나구나. <laughs> 난 진짜 바본가 봐.